현재 사용하고 있는 결합을 다른 결합으로 변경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홈 화면에서 메뉴를 누르고 마이페이지, 결합 할인 정보, 결합 할인 조회 추가를 눌러주세요. 결합 추가 변경을 누르고 결합을 변경할게요를 선택해주세요. 결합, 모두 다른 결합으로 변경을 선택하고 다음을 눌러주세요. 결합 상품 변경은 현재 결합된 가족들의 모든 동의가 필요해요. 계속하기를 눌러 변경할 수 있는 결합 상품을 확인해주세요. 현재 결합 상품과 변경 가능한 결합 상품을 확인하고 다음을 눌러주세요. 전체 약관 동의하기를 체크하고 본인 인증하기를 눌러주세요. 문자로 받은 인증번호를 입력하면 결합 변경이 신청되고 구성원 모두 동의하면 변경 신청이 완료돼요. 결합 변경이 신청되면 가족에게 문자 메시지가 전달돼요. 메시지의 링크를 누르면 현재 가입된 결합 상품과 변경될 결합 상품을 확인할 수 있어요. 동의하기를 누르고 전체 약관 동의하기를 체크해주세요. 본인 인증하기를 누른 다음 문자로 받은 인증번호를 입력하면 결합 변경 동의가 완료돼요. 가족 모두 결합 변경에 동의하면 문자로 알려드려요. 홈 화면에서 메뉴를 누르고 마이페이지, 결합 할인 정보, 결합 할인 조회 추가를 눌러주세요. 결합 추가 변경을 누르고 결합에서 내 상품만 변경을 눌러주세요. 현재 결합에서 본인이 선택한 회선만 해지되고 신규로 결합을 진행해야 해요. 계속하기를 눌러 변경할 결합 상품을 확인해주세요. 현재 결합에서 변경할 내 상품을 선택해주세요. 결합 변경하기를 누르고 결합에 남은 가족의 결합 할인 금액을 확인해주세요. 전체 약관 동의하기를 체크하고 본인 인증을 완료하면 결합에서 선택한 회선이 해지돼요. 마지막으로 화면 아래 새로운 결합 신청하러 가기를 눌러 결합 신규 신청을 진행해주세요. 어때요? 도움이 되셨나요? 엘지 유플러스가 제공하는 서비스에 대해 보다 자세히 알고 싶다면 유플러스 홈페이지를 방문해주세요. 고객님을 위한 다양한 서비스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